I'm not cute anymore.
일단 이 트러블들을 좀 가려줄게요. Tone up 시켜줄 수 있는 쿠션을 발라줍니다. 이제 겨울에는 좀 뽀얘지고 싶잖아요. 오, 너무 많이 짰는데. 아무리 겨울이라도 파우더는 발라줘야 돼. 광이 없어도 될 부분에 광이 있으면은 너무 얼굴이 더 커 보이기 때문에. 어, 어머나. 어이구. 망해버렸어. 너무 진하게 됐는데? 그치만 문대주면 됩니다. 이렇게 해주고 여기, 요 밑에 있죠? 여기, 여기. 여기도 살짝 밑으로 쓸어주듯이 해주면은 코가 더 작아 보여요. 눈썹 살짝만 그려주고 연하게 그려줍니다. 좀 더 연한 색깔로 눈썹 앞머리까지. 여기 이 색깔로 눈 밑과 위까지 번지듯이 그려줘요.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해줍니다. 여기 진한 색깔로 요거, 요거를 눈 밑에 한 번 더 깔아줍니다. 저번에 대마도 당일치기 여행 갔을 때 사왔거든요. 너무 좋아. 이게 완전 쓱쓱 잘 발려요. 이렇게 꼬리 쪽은 살짝 떨어지게, 떨어지게 해서 일자로. 응? 뭐야? 어, 눈에 다래끼가 났어요. 어우, 킹 받는데?
눈 밑도. 제가 요즘 밑트임을 이렇게 쓱 그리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눈이 확실히 훨씬 더 커 보이더라고요. 아이라인으로 이렇게 연하게 그린 다음에 문질러줘요. 힘 조절을 잘해야 돼요. 안 그러면 냅다 진짜 갸루처럼 진하게 그려지기 때문에 이제 애교살을 그려줍니다. 이 색깔로 쌍꺼풀 라인 슥슥. 너무 막 썼나? 반짝반짝. 반대쪽 눈도 앞트임을 그리고 애교살도 아까 진한 갈색 섀도우로 앞머리를 조금 더 스무징 해주는 느낌으로 채워줍니다. 여기 틴트! 틴트로 블러셔 발라주는데 얘는 그냥 물광을 이렇게 내주기 위한 용도일 뿐 이 색깔은 제가 나중에 다른 색깔로 바꿀 거예요. 왜냐하면 저는 이런 색깔이 안 어울리기 때문이에요. 블러셔 할 때. 근데 얘가 블러셔용으로 광이 너무 예쁘더라고요. 이렇게 했고 저한테 지금 살짝 톤 굴러가 오죠? 그럴 때 이거 이렇게 위에 더 발라줘요. 이렇게 하면 핑크핑크 느낌으로 광나는 핑크핑크가 됩니다. 되게 광나죠? 턱에도 좀 발라주고 중앙부 축소. 속눈썹 하기 전에 그냥 립 먼저 발라줄게요. 저는 오버립 없이는 메이크업을 완성하지 못해요. 제가 이렇게 입술 경계를 없애줘야지 얼굴이 살아나더라고요.
여러분, 제가 이제 스무 살 중반이 된다는 게 믿기시나요? 저는 안 믿기는 것 같아요. 진짜 새삼 세월이 빠르게 흐르는 것 같다. 원래 스무 살 솔직할 때는 이렇게 화려하게 해줘야 되거든요. 원래 아까 전에는 이렇게 쓱 위로 올렸다면 얘는 그냥 속눈썹 바로 위에서 붙여줄게요. 마지막 하나 더. 이렇게 눈꼬리에 하나 더 붙이면 눈이 여기까지 내 눈인 것 같이 됐다 커지죠? 눈 왜 이렇게 커졌어? 이렇게 눈이 확! 역시 속눈썹이야. 마스카라를 이용해서 모아줄게요. 얘도 대마도 당일치기 갔을 때 샀던 거예요. 속눈썹 존재감 대박이죠? 네, 이렇게 해주고 마지막으로 하이라이터. 하이라이터가 이제 핵심. 연말 메이크업의 핵심. 코끝, 콧등, 볼짝 반짝반짝. 그리고 눈 앞머리.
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예쁜 물결 고데기가 되거든요. 볼륨 살려주고 하나로 모아서 위에서부터 슉 말아서 한 김 식혀주고 이렇게 한, 이렇게 먼저 첫 번째 이렇게 모양 잡아주고요. 두 번째로 이렇게 위에서부터 아래로 여기도 위에서부터 스프레이 뿌려주고 뿌려주고 메이크업 완성! 어떤가요? 완전 에겐에겐하죠? 그럼 오늘 메이크업 방식과 고데기 방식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